One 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미국에 와 있는데요. 저희 남편이 어깨 부상으로 계속 힘들어 했잖아요. 그래서 수술을 하기 위해서 부랴부랴 미국에 왔고요.
안녕하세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하루라도 빨리 고치고 싶습니다.
극상근이 파열이 돼가지고 야구도 제대로 못했고 이제 일상생활에 좀 지장이 있어서 막 옷도 제대로 못 입고 막 이런 정도로 되게 심한 고통이 있어서 지금 고치러 왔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이야기 잘 들어보고 수술 날짜를 잡아봐야죠.
네. 화이팅! 화이팅! 엑스레이를 찍고 왔습니다. 엑스레이만 몇 번 찍는 거야?
나 지금 딱 그 생각했어.
그니까.
나 엑스레이 몇 번 찍었을까?
추신수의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이것만 보고 알 수 있을까?
뭐 전문가니까 뭐.
그래, 알겠지? 극상근 파열된 추신수. <laughs>
나 큰 잘못했어. 병원 올 때 그냥 내 혼자 올 걸. 왜 따라오는데?
내가 보호자니까 그렇지.
수술하는 것도 아닌데.
보호자가 들어야지 어떻게 되는지. 다리 흔들고 있는 게 너무 열받는데? 너무 킹받는데? 그거 해보고 싶다. 이렇게 다리 이렇게 있을 때 이 무릎 통, 통, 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신기하다.
<laughs> 그래, 여기다 이거.
이게 여기야?
아, 아야, 아야, 아야.
미안.
니 일부러 그런 거야. 일부러 그런 거지.
이게 옆으로 치면 옆으로 된다?
<laughs> 이거 폭력인데 이거는.
아니다, 아니다. 앉을래 한 번 더 하자.
Here's normal cuff. This is on the back of the cuff. We're probably back in here. Great seeing you always, man. I appreciate your trust.
Always, thank you.
기분 어떠신가요?
홀가분합니다. 빨리 해야지.
You got this. 할 수 있다. 여기가 운동선수들, 야구선수들 많이 오는 doctor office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벽에 보면은 그 텍사스도 team doctor 하셨거든요. 지금은 그만두셨는데, 오, 이거 멋지다.
월시리즈.
월드 시리즈, 홀랜드, 루이스, 추 세븐틴 이런 선수들이 다 여기 병원에 와서 수술을 다 하고 왔다 간 거죠. 오늘은 추신수 선수 어깨 수술하는 날입니다. 추신수 선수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인터뷰 하는 거야?
네, 떨리거나 이런 건 없습니까?
전혀 없어요. 네 생일 때가 제일 떨린다.
<laughs>
지금 배가 너무 고프다.
그지. 어제 midnight부터 금식을 하고 있어가지고 배가 12시간 넘었죠.
12시간 넘었지?
어제 또 우리 일찍 잤잖아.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뭐 먹고 싶은데?
라면?
<laughs> 아, 진짜. <laughs> 라면 말고 라면 빼고.
쌀국수?
<laughs> 진짜. 오늘 옷도 스머프 같이 입어가지고.
수술 전에 서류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모르겠다.
짜잔! 미국의 환자 수술복입니다.
야, 여기까지 다 찍어야 돼?
우리는 real이야.
아니 잠깐만, 나 프라이버시 없어? 진짜 웃긴다 너.
<laughs> 여러분들의 알 권리를 위해 제가 이렇게. <laughs> 아팠어요?
아, 손에 맞는 거는 별로 안 좋아.
센 공도 빠른 공도 다 맞아내시는 분이 바늘로 찌르는 것보다?
아, 공 맞는 게 더 나아.
<laughs>
왜냐면 공 맞을 때는 예고하고 맞는 게 아니잖아. 갑자기 그냥 맞는 거잖아. 근데 주사는 아, 들어갑니다.
<laughs> 아, 그게 더 아파요?
이게 난 더 아파.
오른쪽 팔 수술인 거 잘 얘기해야 돼. 혹시 왼쪽일 수도 있으니까.
자고 있는데 어떻게 이야기하노?
<laughs> 아, 이 노란색 양말 킹 받네.
갖고 싶어?
<laughs> 여기 이제 새 어깨를 달고 오세요. 안녕. 안녕.
갔다 올게.
All right, here we go. We'll take good care of him, okay?
Bye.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남편은 수술을 하러 들어갔습니다. 자고겠죠? 계속 아팠던 어깨를 빨리 고치고 와서 일상생활도 할 수 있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수술 워낙 많이 했어가지고 걱정은 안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수술이 다 끝나고 이렇게 지금 자고 있는 중이에요. 의사가 와서 하는 말이 열어보니까 부위가 좀 넓어가지고 추가적으로 수술을 했다고 해요. 또 조금 있다가 남편이 일어나면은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때 얘기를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괜찮아?
아, 어깨가 너무
너무 아파. 아, 어떡해. 그 약 그거 먹자 그러면.
From, if we look at it like a clock, so from about 10 o'clock to about 2 o'clock.
예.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서 맛있는 거 해줄게. 집에 가서.
라면?
아니야, 라면이야. 남편이 어제 수술을 했는데 의사를 보러 다시 그 doctor's office에 왔어요. 수술하고 그 다음 날이거든요, 지금. 헉, 어떻게 됐을까? 뒤에도 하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군데. 되게 수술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멍도 하나도 안 들고 이게 이렇게 되게 되게 깔끔하게 뭐 멍도 어떻게 안 들었어?
몸이 건강해서.
몸이 건강해서 그런 거야?
몸이 좋아서. 그러니까 다시 야구할 수 있다라는 사인이지.
아, 진짜. 다 편집.
아니, 절대 편집하면 안 돼.
지금 여기 트레이닝 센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람 진짜 많다. 병원 옆에 붙어있는 재활센터.
네, 어제 수술하고 첫날인데 바로 풀어서 어떻게 운동하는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수술 어제 했는데 지금 이렇게 움직여?
그러니까 이거 어제 수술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말이 되냐고요. 아니 근데 멍이 하나도 안 들어서 너무 신기해.
아, 이게 힘이 안 들어가네.
그지, 지금 힘 들어가는 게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팔을 움직여서 같이 하면은 올라가는데 나 혼자 힘으로는 안 올라가네.
그 올라가는 게 이상한 거 아닐까요? 어제 수술했는데.
나는 특별한 줄 알았어.
하.
특별하지가 않네.
하. 저희 이제 재활하는 데 가가지고 재활을 하고 나왔거든요. 사실 수술한 지 지금 아직 24시간이 안 됐어요. 근데 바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되게 라이트하게 운동을 시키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마도
고치마라고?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운동하는 거 배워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첫날 수술하기 전에 이제 의사 만나고 수술하고 난 다음까지 이렇게 한번 보셨고요. 그래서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네. 야구 인생 마지막 은퇴하는 시즌에 이런 부상을 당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또 이것 또한 제 야구 인생 34년 동안 한 야구 인생의 어떻게 보면 훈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훈장. 8번의 수술, 또 크고 작은 부상을 많이 당했는데 뭐 이제 야구는 비록 이제 은퇴했지만 재활 잘해서 또 제2의 인생을 위해서 해야 하니까 재활을 정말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하원미 채널에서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뭐라 했어 방금? 안녕히 가세요 그랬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